아이고, 추석은 영상도 못 만들 정도로 바빴네. 그럼 평일은... 아 맞다. 원래 다 빨간 날이었지? 구독은 자유입니다. 늦었지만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으로는 시간이 좀 지났지만 사자들의 축제와 관련된 영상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제작하는 기준으로 이틀밖에 남지 않았죠. 그래서 사자들의 축제와 관련된 소식을 전부 알고 있다면은 이 정도 넘어가시면 됩니다. 영상의 시작은 에바 레반테의 나레이션으로 시작됩니다. 가면, 장식, 무서운 이야기, 브레이테크, 늑대 인간의 모습이 보이고 전용 맵인 유령의 숲에서의 전투도 보여줍니다. 고양이는 덤이고요. 그리고 번지넷에 사자들의 축제와 관련된 간단한 정보도 있습니다. 먼저 세상을 떠난 이들을 기리며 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앞으로 떠날 이들을 기리며 라고 써야 맞지 않을까요? 그리고 사자들의 축제와 관련된 퀘스트가 간략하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거미를 만나고 암호 해독기를 유령의 숲에서 사용하면은 보상을 획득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암호 해독기는 안료와 사자들의 축제 전용 무기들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에바 레반테를 통해서 새로운 경이 장식품들도 획득 가능합니다. 원래 무기였겠지만 번가놈들의 귀차니즘을 모두 알고 계시죠? 그리고 관련된 업적으로 경이 장식들을 획득하면 완료가 되는 업적들도 있기 때문에 업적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불태울 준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업적을 완료했어도 업적창에 가서 클릭해 완료 처리를 하지 않은 경우 11월 4일, 즉 사자들의 축제가 끝나는 날 이후로는 업적 보상을 획득할 수 없습니다. 한 번에 깨는 쾌감을 느끼겠다고 묵혀뒀다가 없어질 수 있으니 그냥 빨리 처리하세요. 사자들의 축제는 시즌이 필요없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전투력은 최소 750으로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댓글로 시즌 없어도 플레이 가능하냐? 라는 질문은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제약은 있을 수 있으니 그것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암호 해독기는 유령의 숲을 제외한 다른 컨텐츠를 완료하면 무작위 확률로 획득 가능합니다. 그리고 유령의 숲 한 판당 5번을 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암호 해독기는 최대 25개를 소지할 수 있습니다. 사자들의 축제 전용 화폐는 이상한 초콜릿 동전과 과자입니다. 이건 사자들의 축제 전용 현상금을 통해 획득하는 것이 쉬우며 이 화폐로 가면, 참새, 의체 같은 것을 구매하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물건들을 전부 구입했다면 수수께끼 가방이라는 랜덤 박스도 존재합니다. 여러 장비 아이템이랑 강화코어, 미광체 같은 것을 줍니다. 참고로 다음 시즌에 의체를 강화하는데 강화코어가 사용되는 걸로 밝혀졌기 때문에 이번에 많이 모아놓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2020년에 나온 가면은 이상한 초콜릿 동전으로 구매가 가능하고 이전 세대인 2018년, 2019년 가면은 미광체 100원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실버나 강의가루 한정 가면도 있습니다.
이건 업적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이번 사자들의 축제와 관련된 에버버스 상품들은 필살기를 제외한 모든 상품을 광휘가루로 구매 가능하다고 합니다. 가면은 사자들의 축제에서만 전투력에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가면은 기본적으로 전투력이 낮고 개조 부품도 유령의 숲에서만 발동이 돼서 이득 볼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면 개조 부품은 적을 처치하는 것에 집중된 고귀한 이상, 생존에 치중된 흡혈의 손길, 수류탄, 근접 능력에 치중된 활발한 암살자 이렇게 있으며 유령의 숲에서만 발동됩니다. 그리고 개조 부품 능력은 장착한 순간 전부 발동됩니다. 공포를 처치해서 특성을 잠금 해제해야 한다는 tooltip이 있지만 그건 그냥 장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자들의 축제의 한정 버그는 걸작이 드랍될 수 있다고 하지만 이건 표기 오류라고 합니다. 그러니 표기된 건 그냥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추가로 알려진 문제는 강철 깃발과 관련된 버그들과 헌터 여성 캐릭터의 망토와 관련된 버그가 있습니다. 생각해보면은 헌터의 망토는 많은 버그를 가지고 있죠. 모두 좋은 추석 보내셨듯이 좋은 사자들의 축제 되시길 빕니다. 기간은 10월 7일부터 11월 5일 근 한 달간 진행됩니다. 더 중요한 점은 이번 주 수요일부터 황혼전 시련 2배가 진행됩니다. 솔직히 사자들의 축제보다 이게 더 중요한 거 아닌가? 다음 소식은 지금까지 빛의 저편과 관련된 소식들이 나왔습니다. 의체, 시공 능력 같은 것들 말이죠. 하지만 저희는 정보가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경제도 그 중에 하나죠. 드디어 제작진이 밝히길 샌드박스와 이코노미, 즉 경제와 무기 밸런스 같은 소식을 이번 달에 공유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레이드와 관련된 날짜는 이고 외국에서 나온 소식들은 전부 루머라고 하며 이것과 관련된 정보도 곧 제공하겠다고 합니다. 다음은 사자들의 축제에서 획득 가능한 무서운 이야기와 브레이테크, 늑대인간이 가진 무기 타입에서 등장하지 말아야 할 특성이 나오는 버그가 있다고 합니다. 이건 이번 주에 정확하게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알려져 있던 특성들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이죠. 다음 내용은 이제 유로파의 환경에 맞게 적을 추적하는 조준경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외국에서는 벌써 어떤 무기가 적을 추적하는 조준경을 지원하는지 정보가 완성되어 있습니다. 영어로 되어 있지만 무기 이름, 무기 종류, 최고 전투력, 획득 장소 같은 유용한 정보가 있습니다. 이건 설명칸에 링크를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여행자에게 선택받은 자 퀘스트를 통해서 사거리 걸작을 가진 정신 왜곡자의 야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특성이 그렇게 긍정적으로 받으신 분들이 계신지는 모르겠네요. 저는 좋게 나오진 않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정신 왜곡자를 획득하지 않고 다음 주가 되면 특성이 바뀌어 있다고 합니다. 저는 맥박 모니터와 광란이었는데 이때 획득하지 않고 다음 주에 획득한 사람은 스냅샷 광란이었다고 합니다. 만약 정신 왜곡자 야망을 좋은 특성으로 획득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시도해 보셔도 나쁘지는 않아 보입니다. 마지막 소식으로 이제 새로운 세대의 콘솔들이 등장하기 시작했고 지포스 3000번대 시리즈가 등장하면서 게임 환경과 관련된 대격변이 벌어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엑스박스 원 X, 일명 엑시엑과 엑스박스 원과의 비교 영상이 등장했습니다. 제가 너무 액박과 관련된 정보를 제공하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PS와 관련된 정보가 거의 없고 어쨌든 엑스박스 원에서 데스티니 가디언즈를 구동하려면 1분 52초의 시간이 걸렸지만 엑시엑에선 섀도우킵 기준으로 43초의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2배의 시간이 감축된 것이죠. 그리고 빛의 저편이 출시하면 다음 세대 콘솔에선 4K 해상도를 지원하기 때문에 다음 콘솔로 갈아탈 이유가 생기고, 빛의 저편이 출시되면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서도 빛의 저편이 추가된다라는 정보도 있으니 앞으로의 게이밍 미래가 궁금해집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